고등인턴 시즌 쓰리 인턴은 위대하다. 안녕하세요. 엠씨 박채훈입니다. 자, 오늘 고등인턴 시즌 쓰리 바로 여기 제이피에스 코스메틱에서 고등인턴 체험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와! 제이피에스 코스메틱은 화장품의 제품 개발을 위한 연구, 제조, 생산, 물류, 그야말로 화장품 완제품을 위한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갖춘 회사입니다. 그 역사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현대 화장품의 역사가 제이피에스 코스메틱의 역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특히 신제품 개발과 품질 향상을 위한 관리에 집중하는 제이피에스 코스메틱은 수많은 특허와 인증을 보유하고 있어서 제품의 경쟁력을 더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제 인턴 친구들을 만날 시간인데요. 인턴 친구들 얼른 모셔볼까요? 인턴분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오늘 인턴 체험을 해볼 거예요. 일단 우리 나은 학생, 나은 학생은 화장품에 관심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 화장품 체험을 앞두고 어떻게 이제 각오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제가 정말 화장품에 관심이 정말 많은데요. 화장품에 관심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화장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궁금증들을 해결하기 위해 한번 인턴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민규 학생, 민규 학생은 어때요? 그럼 각오 한마디 있을까요?
저도 화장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도 많고 알아보고 싶은 점도 많은데 이번 고등 인턴 체험을 통해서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각오부터 남다른 인턴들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얼른 빨리 가서 체험해볼까요? 고등인턴 시즌 쓰리, 인턴은 위대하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환영합니다.
네, 저희 안녕하세요. 저희 네. 버선발로 이렇게 마중 나와주신 <laughs> 혹시 누구?
아, 저는 제이피에스 코스메틱의 품질관리 팀장을 맡고 있는 김용훈입니다. 네.
어, 그 팀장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 팀장님이십니다. 네, 팀장님, 그럼 우리 오늘 인턴들 어떤 업무를 하게 되나요?
아, 저희가 이제 화장품 회사거든요.
네.
그래서 화장품 품질관리 업무에 대해서 한번 체험을 해보는 기회를 갖는 거로.
어때요?
어, 조금 설레요.
어, 설레요? 그럼 우리 빨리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저희 안내 좀 부탁드립니다.
네, 따라오시죠. 예.
네.
예, 이곳이 저희 실험실입니다.
오, 이거는 머리 염색하는 것들이 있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모바일 피스라고 하는 건데요. 저희가 이제 염모제에 대해서 시험을 진행할 때 사용하는 자재들입니다.
어, 오늘 그러면 우리 인턴들이 염색을 하는 건가요?
아니요, 어, 저희 이제 품질관리 업무에 대해서 오늘 체험을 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염모제에 관련된 건데, 박층 크로마토그래프법이라고,
네. 박층 크로마토그래프법?
어,
네, 그 시험을 한번 체험하는 거로 할 거고, 두 번째는 어, 이제 bulk 큐씨인데요.
네.
여기 보이시는 거 이걸로 해서 염모제 시험을 할 거예요.
오,
예, 염모력 확인 시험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직접 체험해 보시고, 마지막으로는 미생물 한도 시험법이라고 해서 화장품에 대해서 한번 미생물 시험을 진행해 보는 거로 그렇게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인턴들이 여기서 일단은 박층 크로마토그래프법.
네네.
<laughs> 박층 크로마토그래프법을 할, 네?
<laughs> 예, 이름이 좀 어렵죠? 박층 크로마토그래프법이라는 게 이제 티엘씨 시험이라고 해서 그 thin layer chromatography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그 저희 염모제 이 안에 이제 주요 성분들이 그 머리색을 변화시키고 하잖아요.
네.
거기서 그 주요 성분들이 육안으로 보이게끔 주 성분들이 제대로 올바르게 들어갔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네네네네. 어, 이렇게만 들어서는 진짜, 네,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렇죠? 그 저희가 이제 시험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러면 시험대에서 직접 체험해 보면서 예, 저희 담당자분들과 궁금한 것도 질문도 하고
어, 어,
오,
예, 직접 한번 체험해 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체험할 어, 담당 교사를 좀 제가 모시겠습니다. 이종주 대리님 와주세요.
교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어, 네.
저희 이 대리님이 여기서 잘 진행을 해주실 겁니다.
네. 네, 우리 선생님을 잘 믿고 따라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얼른 실험을 해볼까요?
네. 어, 해볼까요?
네.
일단은 실험을 할 염모제.
네. 염모제.
네, 염모제하고 네, 염모제에 들어간 주성분을 확인하는 실험을 할 거고요.
염모제를 확인하는 거예요, 저희가? 네.
오늘은 칠 알브이라는 컬러를 할 거예요.
어, 이게 무슨 컬러죠? <laughs> 선생님, 이게 무슨 컬러예요?
갑자기요? 네.
어두운 로즈.
네, 어두 rose violet brown 이 컬러를 확인할 거고요.
네. 어, 이, 네.
색을 내주는 성분들이 네 가지 있는데 이 성분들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육안으로 확인하는 실험을 제가 라텍스 장갑을 끼고 제가만 이제 시연을 하는 걸로.
네. 어, 있을게요. <laughs> 저희는 빠져 있겠습니다. 네. 대표로, 네네네.
네, 지금 시험법에 보면 이에서 십 그램 정도를 채취하게 되어 있는데 어, 대, 네, 그 법에 맞도록 시험을 할 건데 조금 많이 들어갔는데 괜찮습니다.
아, 시험 법이 있어요? 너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요? <laughs> 구 그램 들어갔는데 괜찮나요?
네, 어차피 맥시멈이 십 그램까지 채취를 할 수 있, 할 수 있어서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
이걸 내려서 다음으로 묽은 황산을 삼십 밀리리터 채취해서 넣어줄 거예요.
왜 삼십 밀리리터예요, 이거는? 그냥 그것도.
요것도 중앙에 있는 선? 요 정도?
아, 여기 끝에가 맞는 거구나.
네, 끝에를 보는 이렇게 세 번 합니다.
그렇게 세 번이요?
삼십 밀리리터니까 지금 십 밀리리터밖에 채취를 안 한 거기 때문에 세 번, 네, 두 번을 더 해요.
십 밀리리터. 아, 이렇게 두 번 더 해야 돼요?
크림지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잘 안 녹을 수 있잖아요.
네.
요거를 마그네틱 바를 이용해서 여기 마그네틱 바.
어떻게 섞어요? 이게 뭐예요?
버튼 형식이 아니라 그, 네, 네.
아, 이렇게. 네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요 마그네틱 바 이용해서 요거를 돌, 요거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교반기.
네. 네.
그래서 요거를 먼저 넣고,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온도는 한 삼백에서 삼백이십 정도 두고 이거를 네,
아,
어,
저렇게 해서.
이렇게 교반을 시켜줍니다.
우와.
아까 이렇게 가열 교반을 시킨 친구가 이렇게 끓게 되면은 이제 끄고 분해 깔때기라는 이 친구를 이용을 해서 맑은 액만 취할 거예요.
네. 네.
아주 얇은 막 같은 게 하나 떠 있거든요. 네, 요 액을 채취를 해서 모세관이라는 얇은 유리관이 있거든요.
어, 네.
유리.
네.
그래서 채취를 한 다음에 여기다 점적을 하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래서 네, 여기다가 이거를 말린 다음에 여기, 네, 여기 지금 되어 있는 데다가 그렇죠. 네, 거기다 찍어보셔도 돼요.
음.
한 표준액 같은 경우에는 한 사 회 정도, 검액 같은 경우에는 한 오 회 정도 점적을 한 다음에 말려요. 이거 잘 말려서 살짝 기울여 둔 다음에 전개조를 닫아주면 돼요.
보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네, 보시면은 전개액이 쭉 딸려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맨 위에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꺼낼 거예요. 그런 다음에 깨끗하게 말리면은 음, 높이와 그다음에 색상이 유사한지를 확인하고 그것이 유사하게 나왔으면은 적합으로 보는 거죠. 음.
그럼 저희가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랑 박층 크로마토그래피를, 이름 어렵네요.
네, 네네.
를 했고요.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업무가 끝난 건가요?
네.
인턴분들의? 어, 그럼 저희 이제 다음 업무를 한번 해보러 갈까요?
네. 네.
사무실이니까 조용하게. 인턴은 위대하다.
이제 두 번째 시험을 할 차례예요. 두 번째 업무죠.
네.
네, 업무를.
네네. 두 번째 이제 체험하실 거는 그 화장품 bulk 큐씨 중에 하나로 염모력 확인 시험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아까 하신 것들이 예, 요 제품에 대해서 할 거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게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음, 저희가 방금 했던 거.
그래서 네네네, 맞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주요 성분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시험을 한 거고, 그다음에 요 지금 염모력 확인 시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나타내는 용법 용량대로 사용을 하고 일제와 이제를 섞어서 그게 이제 벌크 표준품과 지금 해당 로트랑 이렇게 해갖고 어 여기서 이제 나타내는 그 기능에 대해서 색깔이 같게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네. 네네. 음, 음. 아,
예. 그래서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는 거로 담당 업- 어, 연구원이 진행하는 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네.
어, 또 바톤 터치를 하시는.
예, 맞습니다. 저는 여기서 또 빠지는 거로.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빨리 설명을 해주세요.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표준품을 정해진 양을 짜주고요. 그래서 일 제 이십 점 사육 그램, 지금 이십 점 사 그램 들어갔고요.
네.
이 제도 동일하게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줄 거예요.
네.
어, 또,
이 정도면 괜찮나요?
네, 이십 점 사 그램 받고, 요거는 일단 표준품 하나, 그 다음에 벌크 할 거 하나를 또 준비할 거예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섞어요? 아, 표준품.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동시에 염색을 할 거기 때문에,
아. 아, 아, 그래서 표준품은 여기 세 개, 벌크는 여기 세 개 해서 요거를 비교를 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재밌는 실험인데요? 이거 매일 하세요?
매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역이 염모제라서
이건 이십 안 해도 괜찮아요?
이십 그램 정도를 저희가 지금 기준으로 하고 있어서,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지금 요 검체량보다는 둘이 일 대 일 비율이 제일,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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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대일인 게 중요한 거죠?
네.
아,
이렇게 해서 둘이 이제 일 대 일 비율로
네.
그러면 이제 염색소를 사용해 갖고 골고루 혼합을 시켜줄 거예요.
네. 음,
어, 요렇게 이제 혼합되어 있는 거를 이제 표준품, 그래서 모발 지금 끝쪽에 구분을 할 수 있으려고 제가 색깔을 칠해놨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색 칠해놓은 거를 표준품으로 진행하고요. 손에 염모제가 묻을 수 있으니까 장갑을 끼고 진행을 할게요.
음.
골고루 발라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아, 펴야 되는구나, 이렇게.
네.
아, 부채꼴로 해서.
네, 그래서 여기 그 반대쪽 뒷부분으로 한번 쓸어주면은 펴지고, 이제 이 상태에서 적당량을 발라주시면 돼요.
근데 끝까지 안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 네, 끝까지는 안 바르셔도, 네, 색깔 변화된 게 확인이 돼야 되니까요.
그냥 봐야 되니까? 음, 아, 이렇게 고정시켜놔요? 이렇게?
네.
이렇게 골고루 발라놓고 이제 이십오 분 동안 타이머를 맞춰놓고 저희가 기다려줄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이제 원래대로면 이제 이십오 분 뒤에 이 모발을 네, 샴푸로 한번 간단하게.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민규 학생부터 씻으면 되죠, 선생님?
네, 민규 학생부터 이 모발 들고
네.
네.
물로 세척 한번 하고 샴푸로 한번 헹궈.
머리카락은 몇 분 정도 해야 되는 거예요? 씻을 때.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아요, 염색?
음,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지금 뭐 염색약을 한번 다 식혔으니까요.
네. 네.
네, 이제 여기서 샴푸.
아, 아, 약만 걷어내는
네,
아,
거구나, 그죠?
지금은 약만 한번 걷어내고. <laughs>
머리를 저렇게 빠는 게 맞아요? <laughs> 아니,
어, 사실 이렇게, 이렇게 할 줄 몰라서 저 좀 당황했어요.
어,
<laughs>
머리, 남의 머리를 사실.
어, 저도 이런 거는 처음이라,
네.
그치, 어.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누가 머리를.
간단하게만 헹궈주면 돼서 이제 이러고 물로 헹궈줄게요.
아이고. 선생님, 이제 친구들이 다 닦았어요. 닦은 게 아니라 샴푸를 한 거죠?
네. 네, 이제 저희가 표준품으로 염모, 염색한 모발하고 오늘 제조된 염모제로 염색한 모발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색상이 안 다른지 확인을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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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은지?
네, 그래서 같은 모발로 양모는
어,
아, 네네네네.
양모끼리, 백모는 백모끼리, 탈색모는 탈색모끼리.
아, 비교하면 돼요?
네, 그래서 색상 육안으로 일단 판단을 해야 되니까요. 육안으로 같이 비교하시면 돼요.
음, 이렇게까지 확인을 하고 딱 유통을 시켰는데 막 사람들이 어, 색깔 달라요 이러면 진짜 속상하시겠다, 그죠?
그쵸, 아무래도 그런 일이 생기죠.
어, 그럴 것 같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빨래까지 해가지고.
여기는 네, 탈색모는 여기가 그나마 조금 더 괜찮고 이렇게 하고 요것만 네, 좀 안 된 걸로 네, 동점으로.
어, 네, 둘이 동점인 걸로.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두 번째 업무를 했고 마지막 업무가 남아있거든요. 세 번째 거. 그럼 우리 그거 빨리 하러 또 가볼까요?
어, 네.
네, 그러면 우리 다음 걸로 가보겠습니다. 저 카메라 보고 우리 인턴은 위대하다.
위대하다! <laughs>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 염색을 가짜 머리에다가 하는 줄 알았는데 실제 사람 머리카락으로 해가지고 되게 놀랐고 결과가 생각보다 좋게 나와서 기뻤습니다.
시범 보여주실 때는 되게 쉬워 보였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려워서 조금 당황했던 감이 없지 않아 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인턴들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까지 마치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를 남겨두고 있는데 이건 또 어떤 업무예요?
네, 맞습니다. 어, 이건 이제 마지막 체험인데요.
네.
그 화장품 미생물 한도 시험법이라는 겁니다.
미생물 한도 시험법이요?
네, 그래서 화장품 그 안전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의거하면은 국민 보건과 안전에 대해서 의무를 다할 책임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화장품 내에 미생물 수를 측정해서 그 화장품 미생물 허용 한도치 기준 내에 적합한지 그거를 확인하는 시험이거든요.
아, 네. 어, 어,
그래서 예, 그 샴푸에 대해서 미생물 시험을 진행하는 거로 그렇게 할 예정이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그거도 이제 선생님께서 또 해주시는 건가요?
어, 이것도 뭐 제가 하면 좋겠지만 저희 담당자님이 어, 있으니까 예, 우리 그 배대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자꾸, 자꾸. 네.
이쪽 예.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배대리가 미생물 시험을 같이 진행하는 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또 가시고.
네, 저는 또 업무를 주관해야 되니까.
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 여기 선생님과 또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미생물 확인 실험.
네, 그렇습니다.
맞나요? <laughs> 미생물 확인 실험이라고 하는데.
네. 실제로 저희가 유통되고 있는 화장품에서 미생물이 이제 얼마나 세균수가 증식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총호기성 생균수 시험을 진행을 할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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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성 생균수.
네. 총호기성 생균수 시험이라 하면 이제 세균이랑 진균의 합을 말하, 말하는 시험이어서 저희가 실제로 세균수 시험 그리고 진균수 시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어, 네. 그러면 지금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되나요?
아, 지금 들어갈 수도 되는데 여기 안에 보면 미생물실 전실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여기까지 이제 저희 사무실이 되겠고, 이 안에는 이제 청정 등급 이 등급부터 이제 적용이 되는 구역이어서 이제 갱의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일 급지인 미생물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떡해요? 네. 헉, 진짜요?
네.
이게 그러면 이 급이 있고 일 급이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급지에서 다 이제 뭐 환복을 하고 깔끔하게 정돈을 한 다음에 이제 미생물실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저희 여기 이제 들어왔는데 뭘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어, 이제 저희가 시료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시료를 가지고 이 안에 화장품, 이 화장품인데 이제 이 안에 이제 세균이나 뭐 진균 얼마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화장품 법에 의해서, 법적인 기준에 의해서 천 밀리그램 per 그램 씨에프유 밀리리터 이하일 경우에는 이제 적합 판정이 나기 때문에 어, 아예 균이 하나도 없으면 좋겠지만 어느 정도의 균까지는 허용 한도가, 예, 허용 한도가 주어져 있다.
네. 아, 어, 있을 수밖에 없는, 네, 그쵸, 그쵸.
천 개까지.
아, 네.
이 작업대가 이제 클린 벤치라는 작업, 그 작업 기구 설비인데, 어, 무균 작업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시험, 실험을 저희가 해야 되니까 이제, 어, 살균을 중지시키고 램프로 바꿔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아.
또 이게 후드, 팬, 팬이 나오는 기능이 있어서 이제 후드로 이렇게 공기를 빼주고 이제 깨끗한 공기만 이제 순환될 수 있는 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실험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균이 혼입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알코올 램프를 배양을 시킬 경우에는 어떤 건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시료 이름이랑 그리고 이제 제조번호 해가지고 네, 저희가 하나씩 예, 배지에다가 네, 네이밍을 붙여서 다 진행할 겁니다.
네. 어, 스티커 붙여서 레이블을 하는 거죠? 어. 와, 이거는 섬세하지 못하면, 제가 봤을 때 이 회사는 섬세하지 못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하.
무조건 섬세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 저희가 어, 시험법이 일 그램을 채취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에 맞춰서 micro pipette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일 밀리미터.
헐, 나 저거 뉴스에서만 봤던 그런, <laughs> 그런, 뭔지 알죠?
아, 예, 맞아요. 요즘 뭐 티비에 많이 나오는, 그쵸, 그쵸.
이렇게 꼽아갖고 하는 거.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이제 희석 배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결합을 이렇게 시켜주면 돼요. 그러니까 시료 일 그램에 우리 희석 배지 구 밀리미터가 되게끔.
네.
그럼 총 십 그램이 되겠죠?
네.
밑에 게 이제 내보내는 거예요. 이제 나와서 이제 혼합을 시켜주기 위해서 저희가 장비가 또 vortex mixer라는 장비가 있어요. 이제 혼합을 시켜줄 거예요. 예. 시료와 우리 희석 배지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혼합이 되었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샘플링 단계까지는 끝이 난 거예요. 이제 우리 배지에다 분주를 pipetting을 해보겠습니다. 누른 상태에서 쭉 떼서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다 흡수가 된 상태입니다.
아, 얘가 흘러다니는 거 없이 이렇게.
예, 다 뻑뻑하게 이제 흡수가 다 된 상태.
음. 인턴 친구들이 이거를 해보면 되나요?
네, 이렇게 인턴 친구분들이 이제 요 샘플은 제조를 해놨으니까 원래 만들려고 했었는데, 네, 또 시간 관계상
떨어뜨려가지고? 네.
만들다가는
네네,
한 다음에 살짝 열고
네, 그쵸.
굳이 불은 안 써도 되죠?
네네, 지금 이제 micro pipette으로
<laughs> 아직 불이 무서운 열일곱 살 민규.
아, 그 pipette을, 이 micro pipette을 쭉 넣으면은 얘가 꼽힐 거예요. 어, 그렇게. 그렇지. 쭉, 아니, 누르지 말고, 어, 그냥, 그냥 그 상태로 쭉 눌러봐요. 그쵸. 빼봐요, 이렇게.
이게 꼽힌 건가요?
네, 뽑힌 거예요.
근데 왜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끼면 안 돼요?
어, 또 오염이 되죠. 손으로 하게 되면.
아,
네. 뚜껑 여는 것도 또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쵸? 어, 피펫 여기 또 내려놓고, 어, 조심해서.
어,
끝에는 또 닿으면 안 되니까.
네. 오,
야, 이거 쉽, 그러니까 이거 쉽지 않았네?
어렵구나.
약간 이쪽으로 와요. 안 보이게 약간.
그리고 뚜껑 놓을 때는 이렇게 뒤, 네, 뒤집어서. 왜냐면 낙하균이 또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그렇죠, 그렇게.
오,
누른 상태에서, 엄지로 누른 상태에서
어,
이게 조금만 올려오면 삑삑 소리 나요.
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어, 예.
상태에서
아,
그렇죠. 쭉 늘어가요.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놓고 쭉 서서히 빼면서 일 밀리미터.
이제 사진 찍어줘야겠다. 어디 갔어? 어, 핸드폰이 없어. 사진 찍어주려고 그랬는데.
오케이. 어, 아, 뒤집으면 안 되고. 그렇지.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다 띄었죠?
네.
오케이. 음, 이 친구는 요, 요거 밑에 걸로
그러면은 이거를
또, 와, 쉬운 일이 없다.
저기 안에다가 넣어봐요. 밑에, 밑에 거. 저 파란색, 그쵸? 거기 눌러봐요. 쭉 빠지죠.
어우, 어,
네, 이미지 트레이닝 됐어요? 자, 한번 해보세요. micro pipette으로 처음에 pipette tip 꼽아가지고, 네, 좋습니다. pipette은 항상 이렇게 세우면 안 돼요. 아니, 세워야 돼요. 항상 눕히면 안 돼요. 항상 이렇게 요 정-, 요 정도 상태 유지해서.
뚜껑 열고.
그쵸? 뚜껑도 항상 똑바로 뚜껑 다, 네.
아,
외부에 이제 공기 중에 이제 낙하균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아, 저 안으로?
네. 네, 정확한 일 밀리미터 해주고, 뒷부분 파란색 눌러서 해주시고, 네, 아, 좋습니다. 뚜껑 먼저 한번 닫아줄까요?
아, 섞여야 되니까.
네, 조금 이제 그쵸. 다 열어놓으면 뭐든지 다 오염이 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
어,
아.
그러니까 최소화하는 거죠.
그쵸.
그런 것들을.
최소화 시키는 거죠. 반대로 이렇게 돌려갖고 할까요? 네, 그렇게. 느낌이 확실히 막 흘러다니죠, 뭐가. 미끌미끌하고. 네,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제 실험이 완료가 되었으니까 마지막에 이제 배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인큐베이터, 저희 세균이어서 삼십오 도 인큐베이터에 배양을 하겠습니다.
밀봉을 다 해서 하는 거죠?
네. 왜냐면 이제 배지가 뭐 마르거나 할 수가 있어서 온도 차이가 또 나다 보니까 이걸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고등 인턴분들이 방문해서 화장품의 직종에 대해서 그 중에 이제 품질관리 업무에 대해서 어, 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어, 제품과 서비스를 사용 목적에 맞게 소비자의 요구에 맞게 어, 충족시키는 그런 활동에 대해서 경험을 해봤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화장품 품질관리 업무에 대해서 경험했지만 다른 직종에 대해서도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등인턴 시즌 쓰리 오늘 제이피에스 코스메틱에서 화장품 제조 관련 업무 인턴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우리 인턴 친구들이 너무 잘 해주셨어요. 정말 저는 보기만 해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싶었는데 오늘 너무 잘 해주셨더라고요. 오늘 어땠어요?
<laughs> 오늘 되게 생소한 실험도 해보고 많이 체험도 해봤는데 되게 저한테 신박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우리 민규 학생은?
저는 화장품 회사원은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고 있었는데 화장품 회사원이 하는 일을 구체적으로 알게 돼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저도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뿌듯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인턴 학생들 때문에 그 이 화장품 직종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았을 텐데, 예, 그래도 그런 궁금증을 어느 정도 해소하지 않았을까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예.
음, 오늘 이렇게 고생 많이 했는데 뭐 없나요?
저희 쪽에서 일당을 어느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
예, 한 잔씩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고등인턴 시즌 쓰리 오늘 제이피에스 코스메틱에서 인턴 체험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자, 우리 오늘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구호 외치고 끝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등인턴 시즌 쓰리 인턴은 위대하다!
위대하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